자, 안녕하십니까, 권홍입니다. 오늘 또 권홍 스타일 쓰리 책에 대해서 계속하겠습니다. 역시 구입은 일오사사 사이팔공을 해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 롱머리인데, 이제 롱머리, 롱머리, 긴 머리. 그래서 프리쉐이크 있잖아요. 뭐 밑에 머리 가볍게 하는데 옆으로 좀 넘기고 싶어, 바람머리처럼. 오십사 페이지까지인가 프리쉐이크 앞쪽 머리는 좀 이렇게 당겼잖아. 길게 이렇게 앞에 길게 쳤잖아. 길게 치는 게 아니라 앞에 막 C컬로 만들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바람머리, 넘기는 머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넘기려면 옆에 어떻게 했어요? 넘긴다, 넘긴다. 자, S컬을, S컬, 롱머리에서 S컬이란 것은 길이가 축 처져 층이 많이 나야 돼. 근데 바람머리, 바람 넘겨, 기드로 꼽아, 바람머리, 바람머리, 바람머리 이렇게 넘어가는 머리는 구십 도예요. 구십 도. 이게 구십 도 치란 뜻이에요. 구십 도. 근데 이게 이제 구십 도는 구십 도인데, 이제 봐봐요. 이제 우리가 옆머리를 이제 구십 도를 쳐야지 옆으로 잘 넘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 각도로 숙이지면 안 넘어갈 거 아니에요. 축 처지니까. 또 그러면 높이 들면은 밑에 뭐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 이제 C컬이나 그런 느낌, 이제 그 바람머리는 구십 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봐봐, 바람머리는 바로 이제 구십 도 자르긴 자르는데, 이제 그 다음 페이지 이제 오십육, 오십칠 페이지 보면은 구십 도는 구십 도인데 위에서 봤을 때 말하는 게, 위에서 봤을 때 그 길이, 이 길이, 이 길이를 잘라야 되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위에서 봤을 때, 위에서, 위에서 봤을 때, 위에 갔을 때 일자로 자를 수도 있고, 앞에 짧게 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뭐요? 반대로 위에서 봤을 때 반대로 어, 앞머리가 길게, 위에서 봤을 때 뭔게 앞머리를 길게 할 것인가, 똑같은 길이로 자를 것인가, 앞, 앞머리를 짧게 자를 것인가, 어떻게 자랐을 때 바람머리 잘 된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앞머리가 길면은, 이 앞쪽이 길면은 넘겼을 때 이게 뭉칠 거 아니에요. 똑같은 것도 넘어가 넘어가는데 앞머리가 좀 더 짧아지는, 짧아지는 게 훨씬 더 잘 넘어가요. 단단단단 바람머리끼리. 그래서 그림이, 이 그림이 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를 설정하고, 이 길이 설정할 때 보통 몇 센티미터죠? 여기서, 여기서는 뭐 십오, 뭐 십육, 십칠, 십팔, 뭐 십구, 막 이렇게 길이를 설정하고 뒷머리를 설정하고 다 뒷머리를 이쪽으로 당기면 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 길어지겠죠. 앞이, 그렇죠? 그러니까 길이를 어, 설정하고 구십 도로 설정하고 다 뒷머리 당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여기가 뭐 어, 만약 십구면 엄청나게 길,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찾아내는데, 보통 우리가 내가 개인적으로 한다면은 뭐 한 이 앞에가 이 앞쪽으로 한다면 이 앞쪽에 한 한다면 한 뭐 한 십육, 십팔 그래서 어, 당기면은 개인적으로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런 뭘로 굉장히 이 옆에를 좀 어, 커트 같은 느낌 주고 싶어. 그러면 더 길이를 짧게 잡고 당기면 훨씬 이제 커트 같은 느낌 받아요. 긴 밑에 머리는 가볍게 길고 옆에는 커트 같은 옆으로 넘긴 머리 되겠죠. 그러니까 이 길이에 따라서 이미지가 틀려진다는 뜻이에요. 그 무난하게, 무난하게 하고 싶으면 뭐요? 한 십육 정도 해서 어, 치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시고, 내가 한, 나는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잡을 거야. 그러면 커트가 굉장히 옆에 뭐요? 그 어떤 커트 같은 느낌 주, 주면서 밑에가 길어지겠지. 그렇죠? 뭐 옛날에 가수들 보면 그런 경우 많이 있었어요. 이 길이 살짝 여기는 넘길 때 커트 같은 딱 제일로 붙여서 밑에 머리를 당기는 거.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뒷머리 다 당겨오는 말이야. 이렇게 다 당겨오게 하란 말이야. 그럼 옆편이 짧지만 뒤에는 또 우리가 올렸기 길어질 거냐. 그러면 이 밑에 머리가 뒤하고 연결 다 되겠지. 이렇게. 이, 이, 이 돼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그럼 여기만 윗단 내려서 이제 그 이게 사진처럼 윗단 내려서 똑같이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뒷머리 당기면은 어, 당긴 다음에 이제 뭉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질감처리 해야지. 그래서 그 사진이 그 만들고 다시 질감처리 해주라는 뜻이에요, 이게. 그렇죠? 여기만 해도 옆에 바람머리 할 때는 된다는 뜻이요. 여기서 이 책에서 나오지 않은데, 이 책에 나오지 않는데, 자, 좀 더 하나 더 추가해 준다면은, 음, 자, 옆머리를 우리가 당겼잖아. 이렇게 옆머리 당기고 뒷머리는 안 쳤거든. 뒷머리는 올림픽 했잖아. 올림픽 하고 그냥 여기 당겼잖아. 이렇게 잘랐잖아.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면 나도 넘기는 머리인데 뒤에를 볼륨 주고 싶어. 그냥 여기 넘기, 여기 넘기고 여기를 볼륨 주고 싶으면은 다시 한번 잡았을 때면은, 자, 자, 다시 이렇게 이렇게 넘겨 쳤잖아. 이렇게 넘겨 쳐서 밑에 머리 이렇게 이렇게 쳤잖아. 가볍게. 그 옆에 구십 됐잖아요. 그 이 부분이 지금 현재 길잖아요. 이 부분을 떠서 다시 밑에 부분 말고 밑에는 나 떨치고 이 부분을 다시 옆에 옆에 부분 다 당겼잖아요. 당기고 뒷부분 말한 거예요. 책에는 이 뒷부분 이야기 안 했어. 이 부분 하나 더 추가한다면 또 다른 머리 나오겠죠. 어떤 머리 나오면은 여기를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잘라버려. 이렇게 이십이 센티미터를 위에서 봤을 때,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여기를 이제 이렇게 잘랐고 뒤에도 이 길이 몇 센티미터? 한 이십이 센티미터 길이로 스퀘어를 잘라버려. 스퀘어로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밑에는 가볍고 스퀘어 자르면 여기가 이제 이십이 센티미터 자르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면 스퀘어를 자르다 보면은 사이드 베이스에 스퀘어를 만드는 거예요. 코너 정리해야 되지. 그렇지. 이렇게 자르고 거의 이제 스퀘어를 만드는 개념이에요. 코너 정리하고 옆에만 위에서 봤을 때 이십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그러면 뒷면 당겨야지, 당겨야지 이렇게. checking하면 일자. 그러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가볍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간 무거울 수 있잖아. 그러면은 이 부분을 또 질감처리 해줘야지 연결돼. 그러면서 이 구십 도를 왜 자르냐? 여기를 볼륨 주고 밑에 머리를 뭐야 이렇게 가볍게 하고 싶을 때, 이제 옆에 뒤에를 뭐요? 이렇게 볼륨 주고 싶을 때는 여기를 구십 도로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뭐요? 옆에 남기면서 이게 따, 따로 이렇게 볼륨이 생기겠지. 근데 우리가 아까, 아까는 이 책에서는 그냥 이렇게만 들어 자르는 거야. 그 뭐지? 이 뒤에는 뭐요? 커튼 느낌, 롱머리, 측머리 느낌의 바른머리 한 장 개념이고, 책에는 없지만 이 뒤에 이십이 센티미터를 자르자는 개념은 뭐요? 스퀘어를 자르는, 위에만 스퀘어를 자르는 개념은 뭐요? 여기를 볼륨 주고 넘겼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도 잘 어울리고 이 머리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약간 커트를 조금만 첨가시키고 빼고 따라서 스타일의 이미지가 많이 변해야 된다는 사실. 이때 한번 도전해 봐도 이뻐요. 이 머리, 이 머리도 어, U자 떠서 이 밑에 빼고 이게 세로 이십이 센티미터 뭐 스퀘어를 잡아야 돼. 밑에를 스퀘어 잡고 스퀘어를 잡고 옆에 이제 구십 도 치고 위는 안 쳐도 돼. 쳐놨으니까. 그렇게 쳐서 어, 그 대신 이제 가벼우니까 여기도 질감 처리해야 됩니다. 질감 치고 위에도 없을래야지 질감 처리해야지 머리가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 옆에 바로 머리 하면서 볼륨 살고 이렇게 굉장히 이쁘게 떨어집니다. 한때 어, 옛날에는 연예인들이 가수들이 참 많이 했어. 예, 그래서 이것은 이런 머리는 약간 트렌디하시 좀 약간 보이시하고 막 그런 느낌 커트기 때문에 막 계속 유행하기는 힘들, 힘들 거예요. 소수의 여자들만 하는 거지, 소수의 여자들은 그냥 측머리, 그냥 자연스러운 머리를 하지 소수의 여자들만 할 거예요. 한번 도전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책 주문하신 분은 자꾸 문의 오는데, 어, 물론 사무실 해도 되, 되긴 되는데 유튜브 보잖아요. 유튜브 보면은 아래에 보면은 유튜브 아래에 보면은 뭐 더보기란 글씨 코딱지만 있을 거예요. 코딱지만 하게 조그맣게. 그걸 탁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책 주문하는 코스, 그래서 주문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코딱지만 거 톡 눌러야 유튜브 아래에 코딱지만 거 툭. 도움이 되셨거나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뭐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꾸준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